하나님 나라 시간탐험대 친구들 4호 4주 공과 시간입니다. 시간탐험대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은 곧 하늘로 올라가신대요. 정말 이대로 예수님은 떠나시는 걸까요? 쭈니와 친구들은 예수님을 데려가기로 했는데요. 예수님이 정말 떠나실지 우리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 봅시다. 예수님은 디베랴 호수로 가셨어요. 그곳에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죠. 하지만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정말 물고기가 가득 잡혔어요. 예수님의 제자와 베드로는 그제서야 그물을 던지라고 말한 사람이 예수님이심을 깨달았어요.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친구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혀가시던 밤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왜 예수님을 배신하고 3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찾아가셨을까요? 포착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 함께 만나봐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아침 식사를 하셨어요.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땡 번이나 부인했어 라고 생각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을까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이죠? 정답은 3번이에요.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했어 라고 생각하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땡땡 하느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랑이에요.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물어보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내가 주님을 땡땡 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랑이에요.
베드로는 비록 예수님을 모른 척 했었지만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3번 물으시고 3번 부탁하셨어요. 예수님이 3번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마다 베드로는 사랑을 고백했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3번씩 말씀하셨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지 보기를 보고 적어보세요. 다 적었으면 정답 확인해 볼게요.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잘못을 덮어주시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돌보아 주라는 부탁을 하신 거예요. 베드로에게 소중한 부탁을 하신 예수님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대요. 이제 남겨진 제자들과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단서 퀴즈 퀴즈. 남겨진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3가지 부탁을 하셨어요. 그 부탁은 무엇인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보고 편지 그림에 알맞게 빈칸을 채워봐요. 다 적었으면 정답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그림을 보고 맞춰볼까요? 두 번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 성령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하셨어요. 마지막 세 번째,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지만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답니다. 그럼 예수님의 부탁, 시간 탐험대인 우리도 지켜야겠죠? 그런데 삶 속에서 예수님의 부탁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부탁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적어봐요. 삶 속에서 어떻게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적어봐요. 내 생각을 다 적은 뒤에는 가족과 친구의 생각도 함께 적어보세요. 준비, 시작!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의 부탁을 지킬래요. 선생님 친구는 가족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준다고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우리는 삶 속에서 예수님의 부탁을 지킬 수 있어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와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로 약속해요. 그리고 용기 내봐요. 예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자, 어느덧 예수님 시대에서 함께했던 시간 탐험을 마칠 시간이에요. 그동안 예수님을 모두 잘 만났나요? 그럼 예수님을 만난 시간 탐험대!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만난 소감 한마디를 적어보세요. 다 적었나요? 선생님의 소감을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의 소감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요. 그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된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전하는 증인이 되기로 함께 약속해요. 그럼 이제 오늘의 가정 미션을 소개합니다. 가정활동지를 보면 부활의 증인 보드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주사위와 말 만들기 도안이 있어요. 가위로 오리고 붙여서 주사위와 말을 만들어주세요.
그 후에는 4호 3주 공과를 펼쳐서 부활의 증인 보드게임을 진행해요. 먼저 말을 하나씩 정하세요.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의 수만큼 움직여서 가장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보드게임을 통해 함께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봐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시대로 시간 탐험을 떠나기로 해요. 안녕!